저도 골프채를 딱 잡고 처음 배우는 순간이 있었잖아요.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자, 그 딱 처음 레슨이 너무 아쉬워요. 가자마자 처음 골프채를 잡고선 제가 배운 레슨이 뭐냐면요. 첫 번째가 하체 고정해라. 두 번째가 흔들리면 안 된다 였어요. 자, 이렇게 하체 고정, 머리 고정한 상태에서 저는 이 상태에서 이제 똑딱이를 배웠거든요. 자, 물론 맞는 레슨인데 이렇게 제가 처음 스타트를 끊다 보니까 제 몸이 뻣뻣해지고 손목의 움직임을 익힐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에 골프가 너무 어려웠는데요. 자, 제가 배웠던 레슨에서 정말 안 좋았던 게 뭐냐면요. 흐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골프채를 딱 처음 잡고 스윙을 한다면 각을 잡고 머리를 고정하고 하체를 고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무게의 흐름, 자, 백스윙 시작 때부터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과정에서의 이 몸과 팔, 클럽의 흐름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각을 잡은 상태에서 스윙을 배우면 절대로 공을 이렇게 낚아채듯 칠 수 없다라는 거죠. 골프 스윙하는 건 결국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회전이 일어나면서 치는 운동이란 말이에요. 일단 첫 번째, 어드레스 상태에서 우리는 오른쪽 왼쪽을 익혀야 돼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백스윙 때 오른발, 다운스윙 때 왼발. 이게 일 단계예요. 내가 이렇게 하체 무게 중심의 흐름을 익혔다면은 그 다음 뭐냐면 그 다음에는 이제 팔과 손목이 되겠죠. 팔과 손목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되돌아오고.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물결 같은 느낌이 나죠. 이렇게 스윙을 제가 했을 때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되돌아오면서 손목의 움직임이 마치 물결 형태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흐름을 익힌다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무게 흐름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내 팔과 클럽이 따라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끊김이 없다라는 거죠. 자, 이게 결국에는 손목의 lagging 동작이 나오게 될 거고요. 팔과 클럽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형태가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체가 고정되고 머리가 고정된 상태에서는 절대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손목이 이렇게 노는 거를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자, 제가 이제 백스윙 top까지 갈 건데 무게는 계속해서 이렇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막 들어 올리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 헤드의 무게만 제 등 뒤로 넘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에 그게 백스윙 top이 될 거고요. 계속해서 흐름은 이렇게 이어, 이어지고 있죠. 팔과 클럽도 같이 딸려오고 끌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결국에 이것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돼야지만 손목의 힘이 빠지고 클럽을 풀어서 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 움직임에 연결이 되면서 손목이 이렇게 풀어지죠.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켜줘야 될 거는, 저는 절대로 손목을 돌리진 않아요. 돌리지 않고 왼손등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자, 손목이 이렇게 풀어지고 움직임이 연결되더라도 저는 절대적으로 왼손목이 위쪽을 바라보지 않고 정면을 바라본 상태로 손목을 쓴다라는 거. 자, 이렇게 흐름 속에서 클럽을 휘둘러 줘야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스피드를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점만 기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